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정육으로 바꿀게요. 7서버 정육 눈사람 정육 빠졌고 1번 볼게요. 1번
6서버 중앙으로 와요. 중앙. 중앙 다 비었다. 6서버는 중앙으로.
1번
6서버 중앙 들어온다. 중앙 들어와요.
이
복귀 한번 해줘야 돼.
11서버만 다시 갈게요. 11 받고 한마당
파티별로 징 보고. 애들 12시 쪽으로 뭉치니까 12시 쪽 같이 한번 밀게요.
5시 살짝 빠질게요.
김봉구 찍어놨어.
자, 들어오자마자 1번 이거 혼자 들어왔다. 가요 쪽으로 선 걸렸어.
정계철.
5
하율, 오케이, 따이. 중앙 다시.
15 살짝 빠질게요. 살짝 빠질게요. 끌려가면 안 돼요.
6서버는 웬만하면 중앙으로 오세요. 6서버는 적대 걸려있으니까 5시 가면은 불리해. 우리 5서비 입구 살짝 12시 쪽 봐주실 수 있을까요? 애들 계속 12시로 빠지니까 12시 쪽 힘 줘서 좀 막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온다.
이메이 이거 김 빠져있을 때
스펙터 봐주고 스펙터 턴 다이 좋고.
들어와.
크레용 보고 있어. 1시 쪽. 브레이브 우측.
강해컷
애들 들어옵니다. 11서버도 복귀해주세요.
카메 마법 자 광기마법 한시 광기마법 우리
11시 쪽 빠지고 있으니까 빅궁수 법사형 다 있어요. 11시 쪽. 메인들이 11시 쪽으로.
75 찍어서 11시 갈게요.
오케이.
네, 자, 라타쿠 애들 혼자 맞춰야 되는 거야. 저기 맞춰준다고 저를. 오지 말고 방향 와야 돼 이제. 상렬을 쪽으로 다이. 로이스 쪽으로 우리 12시 밀고 있어요. 형이 12시로 와야 돼. 12시부터 붙어요. 12시부터. 하나까지. 네, 하나랑 붙어요.
6서버가 7시 갬블 한번 같이 봐줘. 오케이.
5, 12시 밀었어요. 이제 11시
7시 밀었던 사람들은 왼쪽에서 그대로 올라가서 11시 밀읍시다.
다이. 뒤로 볼게요.
라피 다이. 우리가 6배 7배 많다고요? 적들은 조금 이제 숫자 계산이 잘 안 돼요. 예. 저희도 20명 나가는데 100명이라고 하고 그러더라고요. 오케이, 1000명 좋네요. 11명까지 지어주네. 6서버 들어가지 마. 일단 중앙 봐줘. 11서버에서 들어가니까 굳이 들어가지 말고 원거리들만 땡기고 중앙 봐줘요. 중앙 들어올 거야. 아, 에싸 나이스다.
방향으로 가면 힘듭니다. 마법 준비.
중앙 볼게요. 중앙 펜타 겜불. 네,
오케이, 텔자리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애들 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볼게요. 나락키 센터 나락 타겟 보세요. 센터.
중앙 쪽은 그냥 우르르 무너지니까 11시 쪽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중앙 말대기 센터 중앙 말대기. 네, 12시 크레용, 12시 크레용 볼게요. 12시 크레용 볼게요. 12시 크레용. 네, 크레용 선 박았어요. 선 박았어요. 겜불 잡으세요. 겜불.
12시 쪽 겜불 같이 봐줘요.
12시 겜불. 타겟 가보시고 봤어요. 자, 11시 슈페. 11시 슈페 볼게요. 11시 람보 볼게요. 네, 람보.
지금 11시 빨리 들어가서 밀죠. 지금 쭉 들어가야 돼.
쭉 이렇게.
지금 쭉 들어와, 쭉.
오케이, 에너지 메인 세대 넘어갔고. 06.
형님, 이제 백하시죠?
이거 중앙.
예, 이제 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얼마만에 전투냐.
자세님 케어, 자세님 힐.
좋은 서버.
다음 거 나이 케어.
중앙 아직 괜찮아요, 아직. 에, 온다. 지금 이제 와요, 중앙. 머신분들은 배려했다가 다시 오셔도 돼요.
12시. 자, 크레용 볼게요. 자, 펜타, 좋아요.
11시 쪽 크레용.
약간 크레용 선 걸렸어요. 크레용 선 걸렸어요.
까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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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예요. 노 다시 라타크 왼쪽 라타크.
겜블 중앙 살짝 12시 쪽 겜블 봐줘요, 겜블.
겜불 찍었습니다. 겜불 찍었습니다. 펜타 겜불 찍었어요. 펜타했다 다이.
다이 좋고.
재범 볼게요. 재범 센터 재범. 이렇게 보세요.
재범 같이.
재범 선 걸렸어요. 다이.
나이스. 법사용 살짝 우측. 까비. 3시 쪽.
다이. 센터 뭐야? 한명 물었다.
네, 충분히.
그럼 11시 11서버만 갔다 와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11서만 오세요.
나머지는 중앙 지키고.
분모로 그냥 분모 찍어요. 이거 이거 너무 일단 킬 하는 거 찍어. 오케이, 겜불 가도 겜불.
한국 사람만
네, 한 사람만.
들어가 쭉쭉.
쭉쭉쭉쭉 뭐.
요정들 땡기지 말고 그냥 앞무빙 하면서.
처음에 안 무빙해. 쭉 바꾸면 돼요. 그냥 고데기
에싸 나이스.
나이스 했다. 그래서 다이 제법 볼게요. 좋았어, 제법. 우리 3회 요정 들어와요. 3회 가보세요. 요정 들어와. 터지요, 너무 깊어. 오케이. 플레이어, 플레이어, 플레이어로.
저 일단 카톡은 넣어놨는데 3섭 얘기가 갑자기 달라지네요. 카톡 받았는데 아무래도 유리한 쪽으로 붙고 싶은 것 같아요. 예, 3섭 어택 하시죠. 어택 하시고 저기서 죄송합니다 하고 들어오면은 그때 같이 하면 되고, 우리 그 외에도 같이 할 사람들 많으니까 대만 쪽에도 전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10초 뒤에 간대요. 예, 문노부가 카운터 할 거예요. 저거 맞춰서 대만 텔레포트 타는 거 보고 들어갈게요. Go!
고, 3회 가시고, 한시 타면 돼요. 한시 스펙터, 한시 스펙터, 한시 스펙터. 스펙터부터요. 한시.
한시 스펙터 같이 보고 있어요. 12시 쪽
네, 12시 쪽, 12시로 집중할게요. PK 계속 먹으면서 스펙터 날리고 갈게요. 갖고. 자, 바로 밑에 표시, 표시, 표시.
표시 같이 보고 있고, 1시 쪽에 시장의 마법사 보이세요? 시장의 마법사 3서버 레드문 적대 거셔야 돼요. 레드문 적대.
제법, 제법 찍어볼게요. 제법, 제법.
오케이.
네. 갖고. 실패, 실패. 가운데 12시 실패. 나이스, 좋아요. 혼자 12시 볼게요.
11시 깊게 재범 들어왔어요? 보고.
템블. 템블 넘겨봐야 되는데, 템블 가나? 템블 보고. 네. 템블, 템블, 템블. 커피 채워, 커피 채워줘요.
우리 9시 쪽 빛궁수 턴 들고 있는 거.
템블 템블 아까 12시 먹을게요. 최대한 그래도 12시 먹을게요. 먹고 있어요, 사이즈. 같이. 분모부 진짜 좋았네요, 분모.
형님들 이거 이제 배려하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이거 3서버가 갑자기 들어와서 적대가 안 돼 있는 상태로 3서버가 너무 많이 썰고 있어서 확실하게 적대 딱 피하식별 해가지고 뭐 오늘만 날 아니니까 오늘 많이 죽였을 때 빠지시죠. 3서버 레드문 적대 걸고, 그 레드문이 좀 많이 왔네요. 많이 와서 아까 1시 쪽에서 12시 쪽을 다 밀어버리니까 우리 때리지도 못하고 죽는 사람들이 많아서. 오케이.
오늘 전투했고 결과적으로는 뭐 많이 죽이고 많이 죽고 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조우 서버가 다시 월드적으로 싸움을 시작했다라는 거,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잠시 방송을 켰고 오늘 전투 재밌게 했네요. 내일부터 다시 또 전투가 빡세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서버 연합할 거고 더 강한 연합 만들어가지고 조우 서버도 이기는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드에서만큼이라도. 감사합니다 형님들.